네, 안녕하세요. 엘사엘사입니다. 예, 오늘은 음, 여러분들이 어, 많이 원하시는 상법 그런 거 좀 알려드릴 건데, 예, stairway는 대부분 다 아시죠? 예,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stairway는 건너뛸게요. 예, 백스트레이트부터 먼저 하죠. 음, 자, 우선 여기 버튼, 버튼. 자, 다시 해보죠. 자, 여기서 여기 여기를 가리키면서 앞으로 쭉 가시다가 뒤로 쭉 오다가 이렇게 이걸 반복하시면 들어가죠, 언젠가. 음, 잠깐 다시 점프 같이 눌러주셔야 돼요. 여기 안쪽으로 가면서 점프하는 것도. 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옆으로 살짝만 내려가면 바로 들어가집니다. 저기 보이죠? 자, 살짝 나와주시면 제 팔이 보일 거예요. 네. 팔 보이죠? 지금 제 팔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가능하잖아요. 다시 보입니다. 살짝 왼쪽으로 가면 왼쪽가 다 보여요. 이제. 아, 진짜 맞추고 싶다. 진짜. 오, 잠깐만. 야, 씨. 이거 스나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딱 여러분들에게 딱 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뭐, 뭐, 네. 쏴보고 싶다, 엉덩이. 아, 저 친구 여자지? 늘고나요? 히트 떴다. 재밌는 거 아니고요. 예. 맞춰보란께. 자, 그럼 다시 한번 제가 어, 밖에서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여드리죠. 그러면 니가 올라가봐. 자, 올라갔죠? 예. 이렇게 저렇게 와리가리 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갑자기 없어질 거예요, 쟤는. 그럼 들어가진 겁니다. 예. 저렇게 하면 좀 오래 걸려요. 예. 인내심 갖고 기다려보죠. 제가 아직 알려준 건 아니니까. 오, 들어가졌다. 좋았어, 보셨죠? 들어가신 거. 오, 충분히. 그리고 이렇게 막으면은 못 나와요. 예. 나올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잘 못 나와요. 대신 이렇게 막으면은 자기가 죽겠죠. 같은 팀 아닌 이상.
아직도 안에 있니? 그리고 여기 밖에서 안 보이다 여기서 이렇게 딱 보이죠? 여기서 쏘면 안 되고 칼로 갈기시면은 죽어요. 예. 딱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쏘면은 안 죽고요. 딱 빨간 사람 보였을 때 그때 칼로 갈기면 죽어요. 예. 근데 칼 찔러도 죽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상복을 했으니까 상복에 대해 어떻게 죽이는 것도 알려드려야죠, 그죠? 자, 그다음 두 번째 맵 벙커. 벙커입니다. 예. 여기서 레드에게 유리한 상복이고요. 예. 적이 어딨냐면 저기에서 여기에서 여기나 여기쯤 있는 곳, 그 사람들 죽일 때 유리해요. 예. 대신 여기로 적이 오질 말아야죠. 자, 올려줘. 자, 올린 다음 올, 올라갔죠. 그다음에 가운데 있죠. 가운데에서 딱 걸쳐주신 다음에 앞으로 쭉 가시다 보면 밑에 보고 숙인 다음에 쭉 가시다 보면은 보여요. 이게 어디냐 여기. 어, 씨발 떨어졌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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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보세요. 좋았어. 여기서 가운데 딱 걸치신 다음에 쭉 앞으로 가시다 보면은 보여요. 어떻게든지 어떻게든 보여요. 예. 어디냐 여기. 응. 어디지? 응. 네, 이제 한번 가서 확인해보죠. 얼만큼 저기 갔는지. 네, 음, 여기 있군요. 여기. 여기 고로 어디서 보이냐면 여기 통풍구 있죠. 여기 통풍구. 여기 통풍구에서 우리가 뚫려서 보이는 겁니다. 예. 그렇지, 여기 빈틈 있죠. 여기 빈틈. 저기 빈틈 있으면 다 보여요. 예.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레드에도, 아, 블루인가 여기가? 올라가지는 곳이 있더라고요. 예. 여기서 이렇게 딱 보여요. 다 이렇게 통과시켜도 다 보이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사람들이 여기 딱 와서 여기서 딱 보면은 어디인지 다 볼 수 있어요. 예. 깜짝아. 아, 나 떨어졌구나. 그래서 안 보이는 거구나. 잠깐만 다시 올라가 볼게. 여기서 봐봐. 여기서 보면, 오, 여기서 보면은, 오, 뚫리네 그냥. 여기서도 이렇게 천장 보면요, 천장 보여요. 예. 천장 보일 때가 있는데 어디죠? 어디지? 천장은 안 보여.
여튼 이렇게 통과해서 벽을 뚫어서 볼 수 있어요. 뚫어서 가지는 아직 못해요. 예. 아직은 잘 몰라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설퍼리 베이스. 여기서, 여기서 칼전할 때 유리하죠. 예. <laughs> 원래 고멤들이랑 해야 되는데 고멤분들 지금 학교 가셔가지고. 예. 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시는 건 다 아시죠? 여기서. 하지만 저기는 한 명의 인원이 따로 필요해요. 일로와. 여기서 칼전할 때 매우 유리하죠. 예. 야, 내려와서 이제 내려와서 거기 있으면 내가 못 올라가지. 내려와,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올라가죠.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는 것더라? 안 되네. 여기 들어가신 분들 많던데 왜 저는 안 들어가지죠? 잠깐만, 나 왜 떨어짐? 앉았다가 점프를 해서 안 올라가죠. 자, 여기서 앉았다가 점프해서 안 돼? 앉았다가 이렇게. 오, 될 것 같다. 앉았다가 이렇게 가나요? 아, 얘가 밑에 있어서 그런가?
점프, 다시 앉았다가 점프해서 와, 떨어짐. 에이씨.
아, 잘 안되네.
근데 여기 사, 세, 세 번째 칸 위로는 잘 안 올라가죠. 아, 떨어져. 아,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아, 진짜.
앉았다가
와씨, 그냥 하지 말까.
앉았다가 왜 안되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거지?
어? 잠깐 좀 올라가진 것 같은. 잠깐, 방금 잠깐 올라간 거, 올라가진 것 같기도 한데? 아닌가? 벽 타는 것도 되나? 여튼 안 되네요,
저는 뭐 하여튼 저기 안에, 여기 안에 들어가진 들어가신대요. 예. 뭐 여튼 주시고 사람들이 뭐 두 번째로
공략은 벽타기 같은 것 같은데, 벽타기는 컨트롤룸이죠. 예. 컨트롤룸.
벽타기는 쉬워요 정말로. 예. 어떤 그 상복보다 더 쉬워요. 예.
여기, 여기 제 이거 움직이는 거 있죠? 이거 움직이는 거를 잘 따라 하시면 돼요. 예. 짜증나 떨어짐. 잠깐만요. 다시, 다시, 다시. 여기, 여기서요. 예. 여기서, 여기서, 어, 그냥 쉽게 하시려면 여기 딱 걸치죠. 여기서 앞으로 쭉 가시면서 오른, 잠깐, 아, 씨발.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앞으로 쭉 가시다가 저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쉬워요. 예. 제가 못 올라가는 거지만 제일 쉬운 거예요, 저게. 여기서 저기 미칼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없네. 여기서 대각선으로 가시면 돼요. 쭉 점프해서 돌면은 바로 성공. 예, 제일 쉽습니다. 반대편은 아직 안 가지고요. 예. 저렇게 쉽게 가시면 됩니다. 예, 두 번째로 여기 상복 이거 여기선 절대 점프하면 안 돼요. 예. 여기서 앞으로 가지면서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죠. 여기 들어가지는 거. 예. 모서리를 공략해야 돼요. 여기는 여기는 모서리.
왜 자꾸 안 되는 걸까? 솔직히 상복 다 막힌 막혔는데 아예 막힌 건 아니에요. 예. 어? 깜짝, 아이씨, 들어간 줄 알았네. 좀 그럼 딴 데서 해보죠. 걸쳐지는 모든 것이 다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좀 어렵긴 하지만 되긴 돼요. 여기다 걸치시죠. 여기서 모서리를 집중 공략. 앉았다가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해주시면은 언젠간 들어가세요. 예, 저도 저번에 얼떨결에 들어가진 거여가지고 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아, 안 된다고 포기하셔도 돼요. 포기하시는 게 나아요. 상복해봤자 사람들 욕만 먹고 씨. 말도 보래. 에이. 여튼 여기 상자 다 갈 거예요 아마도. 얘 뭐하나? 어딨어 얘? 들어갔나? 그 상복 들어가셨나 확인하실 수 있, 확인한, 확인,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딱 들어가서 상대가 들어, 오, 위에 있었네. 상대가 들어간 거에 딱 가까이 돼서 막 이렇게 에임을 막 왔다 갔다 하면 빨간 색깔 이름이 보여요. 그럼 그게 상복한 겁니다. 그러면 칼, 총 안 돼요. 총 안 돼요. 칼 들고 가가지고 갈기시면은 죽여져요. 왜냐면 이렇게 빈틈 같은 거 있으면은 앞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 막 뚫리잖아요. 제가 아까 벽 뚫은 것처럼 뚫리는 것처럼 갈기면은 칼은 공격력이 가해져요. 예. 그래가지고 그건 되고요. 예, 두 번째 랩. 아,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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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이죠. 예. 마지막은 우리 성광 못, 못 보여드렸는데, 아, 저기 여기 사람들 막 두 명 쓰라고 하는데 두 명 안 써도 돼요. 혼자서 딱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기서 스폰쯤에서 여기 화살표 따라서 오면은 여기 뭐죠? 너무 이쪽 하지 마시고 이쪽 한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네 번째 노란색 선을 따라가세요. 점프하시면 바로 됩니다. 예. 굳이 밑에서 한 명 밟고 올라갈 필요 없어요. 예. 이렇게 따라하시면 됩니다. 제가 처음으로 라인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라인 라인에서 앞으로 쭉. 어, 쉣. 너무 빨리, 너무 많이 왔다. 좀 적당해서 멈춰야 돼요. 예. 쟤네 못 올라갔니? 여튼 다시 해보죠. 오, 올라갔네. 응? 음, 딱 붙어있나? 잠깐만. 오, 됐어, 됐어, 오케이. 아, 사람이 있었네. 조금 왼쪽, 조금 왼쪽.
오씨, 아, 깜놀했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해봐. 된 거야? 뭐야? 맞는 거구나. 한가운데 있네. 한가운데 주변 좀 무리인데. 아, 일단 어디가 옥상 올라가려고 그러지. 그대로, 아, 그대로 있지. 아, 좋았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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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도전. 야, 빨리 가자. 옥상. 옥상? 옥상, 옥상, 옥상. 옥상 가게, 옥상. 어, 막혀, 막히긴 막혔는데, 그래도 여기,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예. 얘는 또 어디 가냐? 뭐, 여튼. 이거 올라갈까 단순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예. 여기서 어떻게 또 올라가는 게 있었, 아, 쉣. 버리고. 그리고 여기 올라가는 거 쉽습니다. 그냥 여기 무조건 위로 가시고, 여기 점프해서 올라가시면 그냥, 그냥 끝나요. 올라가세요, 언젠간. 뭐, 여튼. 거기가 뭐가 쉬운데. 아, 난 거기 말고. <laughs> 오, 잠깐만, 이거 될 것 같은데, 옥상? 자, 옥상 될 것 같은데, 한 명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죠? 우선 두 명을 한번 해보죠. 예, 최소 인원이 목적이니까. 잠깐만요. 저기 표지판 있죠? 저 세모 표지판. 저기 만약? 올, 저기 만약. 오케이, 된다. 오케이, 오케이, 된다. 오케이. 될 것 같아요. 저 세모 표지판, 표지판 밟고. 아이씨, 잠깐만. 다시, 다시. 저 세모, 이 세모 표지판이, 오, 그렇구나. 다시, 다시. 같이 점프. 같이 점프. 점프. 여튼, 오, 멋있다. 근데 올라가실 것 같은데, 이거? 한 명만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한 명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표지판 올라가지는데, 저기 위에는 안 되네. 여기는 두 명이 더 쉽긴 한데, 혼자서 올라갈 수 있긴 해요. 예. 제가 이번에 버, 뭐지? 버그를 너무 많이 써서 실력이 너무 많이 줄었나 보다. 예.
음, 또, 음, 또 어디 가죠? 음, 또 어디 가죠? 어디를 갈까요? 에휴, 안 된다. 이게 안 되는구나. 그럼 여기 버그 났어야지. 여기서 이렇게 딱 되더라고요. 저놈의 웰컴 저축은 씨. 우선 음, 다음번에 한 번 더 모시고 와서 해보죠. 예. 여기, 여기 에어컨. 에어컨은
못 올라가요. 예. 저 여기서 어,
이렇게 가지셔야지 올라가집니다. 예.
이렇게 못 올라오는 간혹 이상한 애가 올라왔구나. 그래, 올라왔어. 근데 무엇을 위해서 올라왔지? 음, 그러게 무엇을 위해서 올라왔죠? 음, 여튼
여기서 이렇게 받쳐올 사람 한 명하고 뭐 올라가서 저기 한 명 올라간 다음에 다른 한 명이 또 올라가서 올라가주면 딱 될 것 같은데, 그죠? 이건 뭔가 좀 아쉽단 말이야. 기다려봐. 오케이, 한 명 더 올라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러면 제가 이거 끝나고 이거 오-, 영상 올린 다음에 한 분을 더 찾아가지고 할게요. 예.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